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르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제 십오 장으로 들어와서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수리아 안디옥에 세워진 세계 선교의 근거지, 또 어떻게 보면 전초기지가 된 안디옥 교회 안에서의 여러 다툼과 또 분쟁과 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두 목회자 바울과 바나바의 노력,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촉발된 예루살렘 제일 차 공회의에 대한 배경이 오늘 십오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어, 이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오늘 본문 첫 절 일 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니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라는 이 가르침 때문입니다.
어, 수리아 안디옥에 세워진 이 안디옥 교회는 굉장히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고, 또 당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바울과 바나라, 바나바라는 걸출한 목회자가 두 명이서 합동으로 목회를 하는 그 어디에다 놔도 아니 전 세계 교회 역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성령이 충만한 또 왕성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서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몇몇 사람들의 가르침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흔들리는 모습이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가? 오늘 보니까 바로 구원과 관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또 기도하고 또 우리의 모든 일생을 주님 앞에 헌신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근본적으로 구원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믿고 또 구원의 은혜를 알고 또 구원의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의 삶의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뜬히 헌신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어떻게 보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고 기본이 되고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삶의 영역의 뿌리가 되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근간이 지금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그렇게 구원받아서 안 돼. 그런 식으로 구원은 임하지 않아. 모세 율법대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대다수의 상당수가 이방인으로 구성된 안디옥 교회 내에서의 이 충격적인 가르침은 적지 않은 큰 소동을 일으켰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그 자체로 할례를 받지 않고 대다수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바울과 바나바가 이 가르침에 대해서 이것을 좌시하지 않고 본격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 절입니다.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아, 이 부분이 상당히 참, 아, 좀 애석하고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이죠. 여러분, 대다수의 헬라파 유대인들로 구성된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역시 두 목회자였던 바울과 바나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할례를 받았다고 하지만 바나바도 그렇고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헬라파 유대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그토록 어, 자기 목숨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고 더 나아가서 이방 민족을 향하여 죽음을 불사하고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돌아온 이 바나바와 바울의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이 바로 그들의 신앙의 근간인 구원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를 개척한 두 목사님이 헌신적으로 자기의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교회에 헌신하고 이방인의 영혼 구원까지 그들의 모든 삶을 바쳤습니다. 그것을 눈으로 직접 보고 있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그 바울과 바나바의 말을 전격적으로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몇몇 사람들의 이 할례의 가르침에 요동하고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을 내립니까? 구원의 문제만큼은 물론 내가 당신 바울과 바나바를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이 구원의 문제만큼은 사도들한테 직접 예수님과 같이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직계제자였던 그 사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 더 지혜로운 방법일 것 같습니다라고 결론을 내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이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타당한 그런 결정 같지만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헌신을 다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인 것처럼 가르치고 유포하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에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리더의 자리, 또 교회에서 많은 영혼들을 책임지는 목양의 자리에 있는 영적 리더들의 고뇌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교회가 강건하면 강건해질수록, 부흥하면 부흥할수록, 하나님의 귀한 소중한 일들을 맡겨주시면 맡겨주실수록 오는 아주 예리하고 또 아주 교활한 공격들이 교회 안에 끊임없이 있어 왔고, 여기서 안디옥 교회도 이 공격을 피할 수 없는 상황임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어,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적지 않다라는 이 원어적 표현은 무엇이냐면요, 끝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예, 끝이 없는 논란과 어, 분쟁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결국은 결단합니다. 왜요? 끝이 안 나니까. 계속 평행선을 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 문제를, 이 정답을 안고 여러분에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합니다. 그래서 삼 절 보니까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아, 여러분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들이 어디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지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으로 진입하는데 이 지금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면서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방인들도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당신들이 알고 있던 생각, 당신들이 알고 있던 신앙관과는 전혀 다른 양상의 하나님의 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것이 놀랍죠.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뭐 교회가 침체되고 예배가 침체, 국내 여러 교회들이 부흥은 안 되고 점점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많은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저버리고 있는 이 현장 가운데서 지금 뭐예요? 멀리 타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 와가지고 선교 보고를 한번 했습니다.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쫙 간증했습니다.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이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위축된 것 같고 쇠퇴한 것 같이 보여도 아니라고. 즉 지구 반대편에서는, 다른 지역에서는 영혼들이 불같이 일어나고 있다고, 물밀듯이 교회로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 간증을 들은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뜨거워지지 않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구나. 지구 반대편의 사람들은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영접하고 있구나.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반응이 지금 베니게와 사마리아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에 이르게 됩니다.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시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루살렘 본교회에 들어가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을 했고 어떤 반응이 나타났고 어떤 구원의 열매가 맺혀졌는지를 본격적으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말하는 중간에 오 절에 보니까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켜라 라고 갑자기 몇몇 사람들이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앞으로의 길이 만만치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마치 호랑이를 잡으러 호랑이 굴에 들어온 지금 바울과 바나바에게 어쩌면 당연한 그들이 기다렸던 지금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리새파 유대인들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세 율법을 목숨같이 지키는 사람들이고요. 특별히 할례를 구원과 직결시켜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할례를 구원과 직결시킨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 이천 년 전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살았던 시대 훨씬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를 주신 생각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은 육체의 할례를 행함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매 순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나 수많은 이사야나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해 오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마음의 할례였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할례를 얘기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따른다고 고백하는 그 모든 삶의 모습과 결과물들이 다 무엇이에요? 자기들의 행위와 자기들의 공적으로 무엇인가를 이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대다수의 고등 종교들의 모든 신앙적 행태가 무엇입니까? 백 번 넘게 절하고, 그렇죠? 수행을 하고, 자기의 모-, 삶의 모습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려 하고, 신이 좋아하는 부분을 자기가 무엇인가 해서 만족시켜 드리면 자기의 삶이 복을 받고, 이런 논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극정성으로 무엇을 해야만 어떤 경지에 이르는 사고. 여러분, 이 피부 표피에 상처를 내서 이것이 구원을 받고 이것이 영원을 보장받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아무런, 인간의 수많은 노력과 애씀과 몸부림이 결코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얘기한 겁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성전을, 너희들이 그렇게 제사를, 너희들이 그렇게 율법을 애지중지하게 지켰다 한들 오늘 너희들의 모습을 보아라. 너희들이 발딛고 사는 세상과 사회를 보아라. 어떠한가? 결국은 바벨론의 침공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또 하나의 우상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온 산당과 온 산지에 다 우상이 득실득실한 타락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서였습니까? 그들이 모세 율법을 몰라서였습니까? 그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아서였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세상은 그들로 인해서 타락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고 고통스럽게 만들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인간의 행위에 집중하고 인간의 행위로부터 모든 것들을 풀어나가려고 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물이었다는 겁니다. 너무 흉측하기 그지없는 것들이 곳곳에서 쏟아져 나오고 견고하게 세워졌습니다. 가증한 것들이 즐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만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으로, 그런 고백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곳곳에서 많이 일어나게 될 때 결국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발딛고 사는 세상은 무엇인가 아름다운 변화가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매번 인터넷 뉴스를 켜고 수많은 미디어와 수많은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우리의 가슴을 섬뜩하게 하고 우리가 매 순간마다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수많은 이야기가 우리 주변에 계속 쌓여만 갈 때 우리가 그 가운데서 오늘도 하나님 이 땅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로 비롯된 그 악한 죄가 이 땅을 이렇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은혜로 새 힘을 얻어 주님의 생각, 주님의 관점, 주님의 방법으로 살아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분명히 반드시 우리의 모든 삶의 발걸음과 행적이 결국은 회복과 치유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해야 될 것이며 이것을 통해서 진정한 변화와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을 우리 주변과 더 나아가서 온 세상에 세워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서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칠 절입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팔 절에 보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구 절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여러분, 어, 어떻게 보면요, 정말 그 예, 예루살렘 교회 또 히브리파 유대인의 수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일어나서 얘기했을 때 사람들은 굉장히 궁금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심 기대했을 것입니다. 아, 우리 베드로 목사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시면 아, 이제 모든 변론은 끝나겠구나. 뭐라고 끝나겠어요? 아, 이제 유대, 히브리파 유대인의 수장인 베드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야. 그래, 모세의 율법에 따라 할례를 행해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땅, 땅, 땅 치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아니라고. 내가 경험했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욥바에서 기도할 때 수많은 부정한 수많은 음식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게 하셨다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 먹으라 하셨다고. 내가 거부했을 때 내가 정결케 한 것을 네가 왜 부정타하느냐. 받아 먹으라. 그리고 고넬료의 집에 가서 그 가정에 세례를 주라. 그리고 그 가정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그 삶이 백팔십 도 바뀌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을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고 증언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것을 계기로 인해서 예루살렘 공회의 일 차에서 무엇을 결정합니까? 이방인들도 할례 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교회 공동체 안에 건전하게 속할 수 있음을 공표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고, 펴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것. 깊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힐수록, 신앙의 깊이가 더하면 더할수록 어떻게 되는가? 내 주장, 내 생각, 내 신앙이 견고해지는 것이 아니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유연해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더 간절해지고 더욱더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무능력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청결한 마음, 겸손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마음을 바탕으로 교회의 역사는 또 다른 전환기를 맞이하고 그 전환기를 시작으로 결국 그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와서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자리에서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원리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 주님께서 주셨고 오늘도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과 주님 행하시라는 그 뜻대로 제 자신을 겸손히 비우고 주님만을 쫓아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평강의 기도의 용사들이 그 기도와 그 기도의 응답대로 우리의 인생의 한 족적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될 때 우리가 밟는 그곳이 생명으로 환하게 비춰지고 한둘 그렇게 환하게 비춰진 생명의 불꽃이 활활 타올라서 다시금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리워지는 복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벽 미명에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존전에서 예배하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사오니 결단합니다. 우리의 그동안의 생각과 우리 그동안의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 중심, 하나님 뜻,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대로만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비록 좁고 협착한 그런 가시밭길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원하신다고 한다면 거뜬히 갈 수 있는 담대함과 또한 그러한 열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우리 혼자 가는 길이 아닌 주님의 능력에 오른손에 붙들림 바 되는 그런 아름다운 발걸음이 될 줄 믿사오니 오늘 수요일 그렇게 한 걸음을 내딛고 나아가는 복되고 은혜로운 삶의 아름다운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바친 우리 승희자 권사님, 이덕기 장로님, 박각봉 장로님, 유옥인 권사님 범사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드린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매 순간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비롯되어 하나님께서 채우심을 증언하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